안녕하세요. 운송업계에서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FPIS에서 장기용차 관리하는 법. 법규 준수와 리스크 최소화를 위해 왜 필수적인지, 그리고 효과적인 관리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장기용차를 운영하는 운송업 관계자들에게는 FPIS, 즉 화물운송 실적신고제도에 대한 이해와 등록이 필수입니다. FPIS의 차량과 운송사의 정보를 정확히 등록해야 직접 운송 의무를 준수할 수 있으며 법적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최근 법규를 위반한 사례로 인해 벌금 및 사업 중단과 같은 문제가 발생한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장기용차 관리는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고 안정적인 운송업 운영을 위한 기본입니다. 장기용차 관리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FPIS의 차량 번호와 소속 운송사 사업자 정보를 정확히 등록해야 합니다. 둘째, 장기용차 등록을 위해서는 최소 1년 이상의 계약 기간이 필요합니다. 셋째, 개인 차주가 소유한 장기용차는 차주의 사업자 번호를 이용해 소속 운송사를 등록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은 단순히 법규 준수를 넘어 운송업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그렇다면 FPIS 등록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첫 번째, 운송사와 차주 간 장기용차 계약을 체결합니다. 두 번째, 차량 정보와 사업자 정보를 수집합니다. 세 번째, 수집한 정보를 FPIS 시스템에 등록하면 완료됩니다. FPIS 등록 절차는 간단하지만 체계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적인 관리 시스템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적신고 대행사 인트리브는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프로그램 내에서 장기용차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FPIS 데이터와 정기적으로 대조하여 정확성을 유지하며 위수탁 및 직영 차량의 FPIS 등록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차량 정보 변경 시 FPIS와 운송넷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합니다. 이처럼 FPIS와 운송넷을 통합 관리함으로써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실적 신고와 FPIS 관리를 위한 최적의 선택은 바로 전문적인 통합관리 시스템입니다. 인트리브의 장기용차 관리 서비스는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상담은 인트리브 공식 웹사이트를 방문해 확인해보세요. 운송업의 미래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